자, 여러분들 제가 아, 우리 루나 스노우로 에보니모 십육 단계를 잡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스티 나이트의 냉기 피해량 육십 퍼센트 상승 리더로 자, 필 콜슨 팀 효과를 받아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음, 자, 뭐 가끔씩 어떤 분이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필 콜슨 유니폼을 샀느냐? 그냥 샀어요. 예, 그냥 사고 싶어서, 욕심나서, 뭐가 나오면 자꾸 사고 싶어요. 뭐 그렇다기보다는 어, 좀 그런 게 있어요. 쓰레기 영웅들, 쓰레기 영웅들의 영웅, 영웅들한테 유니폼을 사주면 혹시나 달라질까, 혹시나 좋아질까 하는 그런 기대심 때문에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역시 쓰레기는 쓰레기입니다. 거의 안 바뀌더라고요. 젠장은. 거금 들여서 유니폼 사면 뭐해요. 똑같은데. 어쨌든 유니폼 사고 후회한, 어, 유니폼도 상당히 많았어요. 제가 그것도 한번, 음, 정리를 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유니폼을 사고 후회한 그런 유니폼이 어떤 건지. 야, 너무 쉽다, 그죠? 야, 진짜 루나 스노우 정말 제 애정 캐릭이고 하고 싶네요, 이제. 자, 루나 스노우로 에보니모 십육 단계 잡았습니다. 그것도 아주 쉽게. 감사합니다.